안녕하세요, 김상세입니다. 지난 디트로이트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류현진 선수의 놀라운 모습에 국내뿐만 아니라 현지에서도 감탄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류현진 선수의 92마일이라는 구속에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류현진 선수의 지난 시즌 막바지 피칭에서 그의 구속은 88마일에서 89마일을 오가며 경기 초중반 86마일까지 떨어지며 불안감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류현진 선수의 구속은 성적과 밀접한 연관이 있었고 그에 따라 류현진 선수의 구속 상승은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다는 추측이 가능하기 때문이었죠. 현지에서도 류현진 선수의 구속에 관심을 보인 것도 사실입니다. 현지 매체인 타임즈나우 캐나다에서는 류현진 선수가 지난 2020 시즌 평균 구속이 89.9마일이었고 경기당 평균 최고 구속 또한 90.4마일이었다고 하며 이번 등판에서 포심 평균 구속이 90.5마일을 기록하고 최고 구속은 92.2마일을 기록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지에서 주목하고 있는 것은 다른 부분입니다. 바로 류현진 선수의 머리 그 자체이죠. 현재 야구계에서는 류현진 선수의 스마트함이 그의 성적의 기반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범 경기 두 번째 등판인 디트로이트에서 당시 3회 1사 1, 2루의 위기 상황에서 빅터 레이예스를 상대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초구 커터가 볼이 되고 다시 포심과 커터를 활용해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 유리한 볼 카운트를 만들어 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때 4구를 던지기 위해 포수인 젠슨과 사인을 주고받으면서 류현진 선수는 고개를 두 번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시 젠슨은 몸쪽으로 빠른 공 또는 커터를 다시 집어넣고 싶었고 그에 따라 몸쪽 커터 사인과 몸쪽 직구 사인을 연달아 주었죠. 하지만 류현진 선수는 본인 스스로가 판단해서 체인지업을 던지고 싶어했고 젠슨은 그의 판단에 맡기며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블로킹해주며 스윙 스트라이크아웃을 이끌어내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분명 젠슨이 원하는 공이 아니었지만 류현진 선수는 자신의 공과 타자의 성향에 대해 완벽한 이해를 가지고 본인의 판단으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였고 이것이 어린 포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베테랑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준 케이스라며 극찬을 했죠. 2년 연속 사이영상 최종 수상 후보인 류현진. 팬들이 야구를 또 다른 결과로 즐길 수 있게 하는 류현진 선수만의 능력이며 어떠한 선수도 류현진 선수만큼 조심스럽게 타자와의 승부를 설계해서 잘 접근할 수 있는 선수가 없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류현진 선수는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최고의 타자들 앞에서 보여주는 엘리트 command와 공을 숨기는 deception 동작, 창의적인 포수 리딩, 그리고 광범위한 그의 레퍼토리들이 좌우 타자를 가리지 않고 변화구와 투심, 포심을 모두 활용하여 제압한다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류현진 선수의 대표적인 레퍼토리를 든다면 우타자에게는 몸쪽 커터와 바깥쪽 체인지업을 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이며 좌타자에게는 몸쪽 투심 패스트볼과 바깥쪽 커터를 주로 사용하고 있죠. 하지만 그의 완성도 높은 커브는 체인지업과 빠른 공만을 생각하고 있는 타자들에게 타이밍을 완벽하게 빼앗을 수 있는 조커 카드가 되어 높은 빠른 공을 보여준 뒤 떨어뜨리는 커브에 맥없이 당하게 하는 모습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류현진 선수가 던진 92마일이라는 구속 뒤에 실제 현지에서 주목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의 누구보다 뛰어난 재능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으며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상세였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